네, 안녕하세요. 김치입니다. 오늘 제가 터니마카드를 갖고 놀 거예요. 오늘 좋아하는 건 아닙니다.
<laughs>
일단 해볼게요.
저는 도움입니다. 너무 빠릅니다.
야, 캉씨, 너 뭐해? 안녕. 예, 안녕.
때릴 겁니다. 캉씨가 슈마를 죽일 겁니다. <laughs> 튕겨났습니다. 아, 변신이 되고 있는데요. 인성님은 변신이 참 잘 시키는군요. <laughs> 캉씨를 죽였습니다. <laughs> 잠깐만요. 아까 튕겨나면서 슈마가 부서졌습니다.
맞아. 부서졌습니다. 갑니다, 다시.
캉씨가 부서지겠는데요? 저기 타이탄이 눕혀져 있습니다. 이제 그 애를 부를 차례인데요, 보스.
보스. 나랑 누구가 쌀 거니까. 내가 싸우겠다.
아, 누가 똥 싸냐고?
아, 내가 싸우겠다.
누가 똥을 싸, 이제 타이탄한테.
야, 얘 새지. 아, 새똥 발사.
똥을 싸서 타이탄이 갈색이 됐습니다. <laughs>
나 너무 더러워.
저기 날개 있는 벌이 보이는데요.
아,
벌은 다 날개가 있죠. <laughs> 튕겨납니다, 보스가. 차로 변신될 것 같습니다, 갑자기.
예뻤습니다. 예뻤어요. 그래서 씻어야죠. 머리를 집어넣고 너무 잔인하게 하지마.
갑자기 차로 변신이 됐습니다. 날개가 <laughs> 됐습니다. <laughs> 이쪽에서 차에 치였다가 나온 것 같아.
난 그리퍼야.
변신이 됐습니다. 저 하늘나라로 가고 있습니다. 잠깐만.